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불과 며칠 전에 이광수라고 하는 사람이 매불쇼에 나와서 이재명 정부를 향해서 엄청나게 강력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네. 어.
이거 이대로 가면 이재명 정부 망한다.
음.
이렇게 가면 이재명 정권 결국 실패한다. 정권 교체당한다. 막 소리를 질러댔어요.
어, 예. <laughs> 오.
그런데요, 이재명 정부가 거기에 대해서 응답을 했어.
오. 이야.
말한 대로 변화를 시켜버렸습니다.
오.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이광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이런 효능감 어딨어?
예, 안녕하세요.
이 뭐야?
네.
아, 뭐예요? 약속 대련이야? 아니면 뭐야?
뭘 움직여요? 욕만 먹었는데. <laughs>
아니, 그때 욕했던 사람들은 이제 반성해야지.
그, 예, 근데 일단 저희가 사실 저도 오늘 좀 놀랐고요.
맞잖아요. 와, 대박.
왜냐하면
나 깜짝 놀랐잖아.
그러니까
이광수 말대로 딱 해가지고.
오.
놀랍다. 근데 제가 좀 의사표현을 좀 했어요. 여러 경로로. 예, 그래서 그런 것들 좀 반영이 됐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내가 다 했다. 나 이광수다.
아. 아, 머리 한번 싹 넘겨주시네. 아.
<laughs> 자, 그러면 이 소식을 모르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테니까 일단은 부동산 정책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걸 좀 짚어주시죠.
일단 저나 아니면 시장에서나 그러니까 중요한 게 왜 이렇게 급하냐, 뭐 조금만 시간을 줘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죠.
급하다 그랬어요. 급하다 그랬어, 이광수.
그러니까 우리가 현재의 상황 파악을 좀 할 필요가 있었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제가 두 가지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서울의 아파트 가격의 주간 상승률 그래프입니다.
네.
이 그래프는 주간으로 지금 아파트 가격이 얼마나 올랐냐면 0.4%씩이 막 오르고 있었다고요. 일부 지역은요, 주간에 1%가 올라요.
와.
와, 어마어마하네.
그러면 한 달에 몇 프로가 오른 거면 4%요.
이 폭등이에요. 폭등, 폭등.
그러면 연간으로 해서 48%가 오른다는 얘기거든요.
와.
와, 이거는 큰일 나지.
그러니까 이대로 놨으면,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국회에서 정확히 뭐라고 하십니까? 경제는 뭐다?
타이밍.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이 상황이었는데 다음 장을 보시면 더 놀라운 일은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안 팔아요.
아, 오를 거란 기대감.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게 쉽게 말해서 폭등 각이었다고요. 뭔가를 하지 않으면, 지금 예를 들어서 이재명 정부가 23일 지났는데 그 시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뭔가를 하지 않으면 이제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은 걷잡을 수 없이
네. 네, 참고로 이게 세로축이 매도 물량입니다.
그렇죠.
급격히 매도 물량이 줄어든다는 것은 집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야, 이거 집 오른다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와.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살려는 사람들은 많고 그다음에 팔려는 사람들은 줄으니까 집값이 어떻게 폭등 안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지표에서 나타나고 있었는데 사실 조금 저는 두려웠어요.
네.
저 잠도 잘 못 잤거든요.
진짜 그러셨어.
진짜요.
아, 진짜야, 진짜.
진짜. 예. 그런데 사실 오늘 좀 놀랐다. 정책을 보고.
와.
두 가지 측면에서 놀랐는데 첫 번째는 현실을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어요.
자, 어떤 정책이 나왔습니까? 어떻게?
현재 왜 대한민국에 이렇게 서울의 집값이 오르는지 원인 파악을 명확하게 하고 있어요.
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집값이 오르는 거는 대출이 쉽게 말해서 빚이 증가해서 오르고 있거든요. 근데 각종 여러 가지 대출들.
네.
예를 들어서 막 전세 어떤 상황이냐면 1주택자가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삽니다. 이거 이해가 되세요?
1주택자가 또.
<laughs> 주택이 있는 사람이 전세 대출을 받을 수 있어요.
아.
네.
이러면서 대출이 방만하게 운영되고 지금 매일 2천억에서 3천억 이상씩 대출이 증가하면서 부동산 시장의 유동성이 쏟아내고 있었다고요. 이 현실을 명확하게 알고 있다. 일단 첫 번째 놀란 게.
네.
두 번째는 뭐냐면
자, 원인에 대해서 항상 그 말씀을 하셨거든. 오른다는 거는 문제 제기는 여야 할 것 없이 다 해요.
네.
그런데 우리 이광수 소장님이 항상 그랬거든. 지금은 대출 규제를 완화하기 때문에 너나 나나 다 집 사니까 집값 오르는 거고, 개발을 완화시켜 주니까 오른다는 기대감에 또 오른다고 했거든.
네.
근데 이거를 갖다가 국민의힘도 이 집값 오른다고 막 화를 내. 근데 그 원인을 뭐라고 하냐? 아파트 빨리 더 안 짓기 때문에 오른다고 얘기를 해. 그래서 빨리 더 아파트 짓게끔 하라고 얘기를 한다고. 그렇게 원인을 아예 다르게 분석을 한다고. 그러면 큰일 난다는 걸 항상 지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맞죠?
그러니까 정확히 말씀하셨는데 최욱님이 경제에서 뭔가 대책을 만들고 정책을 만들 때 중요한 건 첫 번째는 원인 파악을 제대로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예전에 집값이 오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1인 가구가 증가해서 집값이 오른대요. 이게 말이 됩니까? 1인 가구가 증가해서 강남 아파트 가격이 올라요?
아. 1인 가구가 거기 사는 사람 거의 없죠.
없죠. 어떻게 삽니까? 최욱님 빼고는.
네.
그러니까
아, 카운터 하나 훅 들어오네요.
<laughs> 자, 그래서 모든 경제 정책은 핵심이에요.
예.
뭐냐면 지금의 한국의 경제가 안 좋은 건 내수가 안 좋았다.
네.
그렇기 때문에 명확하게 얘기하잖아요. 내수 경제.
그렇습니다. 네.
이게 중요했는데 저는 그게 우려감이 있었다고요.
그렇지.
왜냐하면 자꾸 딴소리를 하니까. 그런데 이번 정책을 보면서 정확히 원인 파악을 했다는 게 저는 놀랍다. 두 번째는 정책을 발표해서 거기에 맞는 정책을 발표하는데 그 정책이 진짜로 시장에 영향을 미치려면 두 가지 성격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놀랍다.
첫 번째는 뭐냐면 예상치 못한 시점이어야 돼요. 예. 그리고 과거에 없던 새로운 정책이어야 돼요. 그래야 먹혀요.
그렇지.
누구나 예상하고 야 그렇게 할 거야 라고 하는 정책은 먹힐 수가 없어요.
미리 반영돼 있어.
근데 오늘 정책은 놀랍습니다. 일단 내일부터 바로 시행해요.
바로 시작.
와, 대박.
전격적인 항상 속도를 말씀하셨잖아. 속도.
타이밍이야.
그래, 속도.
아니 이거는 근데 저는 놀랐어요. 내일은 은행도 안 열어.
놀랐어.
왜 내일부터지?
아.
속도예요.
근데 자꾸 이거 저희 보고 이거 방송 안 보신 분이 호들갑 떠지 말라는데 이광수가 얼마나 난리친지 알아. 이건 속도라고 지금 해야 돼서 내가 얘기하는 거라고.
맞아, 맞아, 맞아.
그래 내가 거기서 아이고 2주 됐다 2주. 너 입 찢어버린다고 나한테 2주 얘기하지 말라고 지금 당장 지금 1분 1초가 급하다고
맞아.
그렇죠.
말씀하셨잖아.
그런 측면에서 이제 내일부터 바로 시행입니다.
좋아. 내일부터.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정책 말씀드리겠지만 과거에 없던 거예요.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특히 서울의 부동산 시장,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을 굉장히 빠르게 안정시킬 거예요.
아, 좋습니다.
예, 내용을 한번 볼게요.
예, 내용.
일단 제가 주목하는 건 첫 번째는 쉽게 말해서 큰 방향성은 과도한 빚으로 집 사는 시대를 끝내겠다는 거예요.
와. 궁금하다. 와, 좋다.
빚잔치.
두 번째는 한국의 부동산 시장을 실제로 집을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시장으로 조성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실수요자 위주로 가야지.
이 큰 방향성으로 일단 첫 번째 나온 정책은 대출과 관련된 정책입니다.
대출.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가계대출 총량을 관리하겠다는 건데 제가 이걸 관심 있게 보는 건 뭐냐면 같이 보실게요.
네. 네.
자, 보통 그동안의 방향성은 빚을, 즉 대출을 일으키는 사람들을 규제했어요. 이번에는 바로 금융권을 규제합니다.
금융권을.
예. 그러니까 은행 보고 니네 해주지 마라고 한 거예요.
아, 은행한테.
은행한테.
이거는 굉장히 효능감이 있는 거죠. 그동안 은행을 못 건드렸어요.
네.
왜? 엄청나게 큰 사실 이익 집단이잖아요. 이게 힘들단 말이에요.
그렇죠. 맞아, 맞아.
지금 은행이 연간으로 해서 이자 수익을 60조 원 벌고 있습니다.
네.
돈을 많이 번다는 건 대한민국에서 그만큼 권력이 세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제 은행을 바로요. 니네 하반기부터 바로 대출 해주지 마. 50% 줄여 한 거예요.
50% 줄여라.
예, 놀랍죠.
응.
두 번째는 자, 윤석열 정부에서 집값이 빠지니까 100조 원이 넘는 정책 대출을 부동산 시장에 쏟아냈어요.
놀랍습니다. 그 다음. 아.
그게 대표적으로 디딤돌 대출, 버팀목, 보금자리론 이런 것들이었는데 사실 이 정책 대출을 줄이겠다는 거예요.
네.
줄여야 한다.
아.
사실 이거는 되게 민감합니다.
아, 요건 민감해.
왜요? 이런 대출을 받는 분들이 대부분 무주택자나?
아, 그렇지.
그렇죠.
그런데 이걸 건드렸어요.
응. 응.
그럼 당장 어떤 불만이 있을까요?
아.
그럼 나 집 어떻게 사라고?
집 사지 말라는 거냐?
그렇지.
사다리 걷어차기냐?
그렇지.
이제 앞으로
이재명 정부 이제 지지 철회한다!
그렇죠. 이제 보수 언론들이 이제 엄청나게 때릴 거예요.
때릴 겁니다.
근데 한번 잘 생각해 보자고요.
네. 네.
어떤 거냐면 집값이 이렇게 비싼데 대출을 그렇다고 많이 해주는 게 중요합니까? 아니면 대출을 안 해줘서 집값을 내리는 게 무주택자한테 중요합니까?
내리는 게 중요하지.
내려가죠.
그렇죠. 그거예요.
어.
아.
그 뭐죠? 그 용기를 낸 거예요.
아.
용기야.
내가 욕 먹더라도.
이게 용기 있는
맞아.
그렇죠.
정책이야.
이 용기를 못 냈다고요.
이게. 그렇지.
무주택자한테 대출을 끊는 걸 못했어요.
맞아.
그런데 끊어서 자신 있게 그러면 내가 집값을 내려줄게요. 진짜. 이 신호를 준 거예요.
진짜다.
아, 그래.
오.
사실은 그동안 어땠냐면 목마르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봐야 되네.
집값 오르는데 내 집 없어요. 그래서 그동안 목마른 사람들한테 어떻게 해준지 아십니까? 바닷물을 먹였다고요.
와, 좋았다 표현.
아.
표현 좋았어요.
진짜.
와, 바닷물을 먹인 거야.
더 목말라.
그랬더니 어떻게 합니까? 계속 더 달래.
더 달래. 더 목마르니까.
더 대출. 그러면 집값은 오르고 내 대출은 더 커져요.
그렇지.
맞아.
와, 좋았다 지금.
맞아.
자, 이제 바닷물 끊고 이제 우물 팝니다.
끊고 우물을 파자는 거야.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놀라운 정책이에요.
그렇지.
이건 아무도 못하는 거야.
그렇지. 물 없어? 그러면은 물을 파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바닷물을 왜 먹여요?
바닷물을 먹이면 되냐고.
그래서 여러분 너무 여기에서 흥분하지 마시고, 자, 우리가
좋았어요. 지금 본인이 제일 흥분했어요.
<laughs> 아, 근데 이해가 확실히 돼.
본인이 제일
어.
전
<laughs>
흥분했어요.
사실 이 정책이 가슴 떨려요. 너무 좋다.
이 가슴 떨려. 이거 근데 진짜 용기 있게 낸 거야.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 정부만이 할 수 있다.
좋았어. 이거는 박수 받아 마땅해.
그동안 아무도 용기를 못 냈거든요.
용기 못 냅니다. 이거 진짜 내가 대통령이 돼도 용기 못 내.
어.
왜냐하면 내일부터 바로 욕 먹을 거거든.
바로 그냥.
다 쏟아낼 거예요, 이제.
다 쏟아내.
다 쏟아낼 거예요. 집 사야 되는데 서민들 어떻게 하냐?
맞아. 사다리 걷어차리라고.
아닙니다. 서민들한테 중요한 건 대출을 많이 해주는 게 아니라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키는 거예요.
그렇지. 집값을 안정화시키는 거야.
그게 본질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두 번째.
자, 봐라. 내일부터 보도 어떻게 나온지 너 봐봐.
벌써 나와요.
오케이, 오케이.
서민들 뒤통수 맞았다로 나올 거야. 내가 헤드라인 뽑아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지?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양극화 심화.
예.
돈 없는 사람은 집 못 사고 이제 돈 있는 사람만 집 산다.
양극화.
음.
찾아봐. 무조건 그렇게 갈 겁니다. 내일부터.
자, 두 번째인데 주택담보대출을 바로 강화하는데 예를 들어서 1주택자를 이상 갖고 있는 사람들은 대출을 빵!
자, 두 번째. 야, 이거 우리가 얼마나 강조했어.
그렇죠.
집 있는 사람한테 왜 대출을 또 해주냐 이거야.
그렇지.
와,
아니 근데 이거는 그냥 뭐 10% 20% 아니고 그냥 빵!
빵 좋아.
이거 보여주세요.
와, 진짜지?
놀랍지 않습니까? 그냥 빵이야.
진짜 빵 맞지?
저 빵은요. 빵은 진짜 용감한 거예요.
그래, 잘했다. 이거 잘했다. 진짜 잘했다.
확실하게 그냥 빵으로.
그냥 이게 놀랄 만한 거예요.
진짜 잘했어. 와,
놀랄 만하죠. 그 다음에 은행들이 엄청 꼼수를 썼어요.
와, 잘했다.
뭐냐면 대출 제한을 하니까 대출 만기를 늘려버려. 50년 만기 이렇게.
어, 맞아.
그렇지.
그래서
평생 빚에 허덕여.
그러니까요. 50년 동안 갚아야 돼요. 그럼 제가 갚으면요. 지금 대출 받으면 100살에 갚아야 돼. 100살까지.
그러면 100살 갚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쓸 돈이 없어서 내수가 안 돌아 또.
맞습니다.
예.
아.
그래서 이번에 그냥 야 30년 안 돼.
와, 그거 규제.
너는.
그 이상은 안 된다.
예.
그 이상 안 돼.
예.
와.
이런 저는 결단하고 과감성이 너무 좋아요. 자, 다음 장.
자, 다음 장 갑니다.
지금 어떻게 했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주택자도 전세담보 대출 받아서 전세금으로 집 사고 대출 받아서 이런 형태들이 엄청 많았다고요. 이제 진짜 전세로 사는 사람만 대출 받아. 나머지는 전세 대출 안 돼. 이것도 끊어버렸어요.
와, 잘했다.
이제 갭 투자 같은 거 이제 안 됩니다.
그렇죠. 어떤 식이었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전세 살아요. 그래서 내 돈으로 살고 있는데 집값 오른다 그러니까 이걸로 대출 받아서 그 전세 대출로 다른 데 집을 사요.
와.
이런 형태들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집값이 안 오를 수 없지 않습니까?
아. 그렇지. 너무 비정상적이잖아.
이런 것들이 막 그러면서 은행들이 돈을 벌고 한국의 주택시장은 엉망이 되고 그럼 무주택자는 울고 전세 가격 월세 가격 오르고.
엉망이고 울고 어. 집에 보급은 계속된다니까 공급은.
맞아.
근데 결국은 한 채 갖고 있는 사람이 두 채 갖고 두 채가 세 채 되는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한 채가 학교 있는 사람이 팔아서 또 비싼 집 대출 받아서 사가고 갈아타기 하고 끈이 없어요.
어.
이게 계속 그러니까 바닷물이에요.
끊임없어. 네.
진짜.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게 이 새로운 정책인데, 자, 주담배 주택담보대출 좋아요.
와. 너무 좋은데. 주담대.
6억 원에서 그냥 끝. 더 이상은 안 돼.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대출을 받으면 10억 원을 사든 20억 원을 사든 그동안 가격에 비례해서 대출을 해줬단 말이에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집값이 아주 비싼 집값은 대출을 그만큼 많이 해줬다.
그렇죠.
아, 그런데 그 상한제를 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6억 원 수도권.
얼마로? 6억 원으로.
아, 그러니까 내가 30억짜리 집 살아도 이 집을 담보로는 6억밖에 대출 안 되는
어. 6억 이상은
그렇죠.
거죠?
안 되는 거야.
그동안은 막 50% 해주면서 15억씩 받아버려요.
그러니까 잘했다.
아.
6억 원은 안 돼. 6억 원 더 이상은 안 돼.
아, 그렇지, 잘했다.
이게 새로운 정책이에요. 과거에 없던 거.
아, 요건 처음이에요?
지금 깜짝 놀랐어.
놀랐어?
예.
<laughs> 많이 놀랬나 봐.
어.
부동산 시장 놀랬어?
지금 보수 경제지들 깜짝 놀랐어요. 예.
아, 많이 놀랬구나. 이게 놀랬구나.
아.
이게 좋아요.
요게 좋아.
예, 그래야 정책의 효과가 제대로 날 수 있는 거고요.
어.
제가 볼 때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안정될 수 있고 사실 이게 더 놀라운 게 첫 번째라는 거예요.
어.
이게 첫 번째.
아, 이게 첫 번째야.
예.
너무 상식적인 것 같은데 이게 첫 번째구나.
그렇죠. 그렇죠.
어.
그리고 저는 시점도 너무 좋았다.
어.
시점도 좋았다.
어, 시점이 좋아.
그러면 만약에 이거를 예고를 미리 하고 예측이 됐으면은 아까 우리가 본 그래프보다 집을 갑자기 또 파는 사람이 많아졌겠네?
맞아요.
어.
그죠?
그렇거나 막 집을 미리 막 사거나.
아, 미리미리.
아, 미리 사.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안 된다니까 지금 막 열흘 동안 엄청 대출 받는 거지. 이런
어.
아.
부작용이 있는데 사실 이번은 정광석화까지.
이건
어.
옛날에 김영삼 때 뭐냐면 금융실명제 이런 느낌.
어. 금융실명제로 가는 거야. 어.
좋습니다.
좋았다, 이거.
그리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다음 스텝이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제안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제안, 와, 재미 들렸습니다.
제안.
<laughs> 본인이 무슨 뭐 대통령입니다. 자, 제안 또
그러니까
야, 제안.
들어갑니다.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게 대출 규제 필요하다.
어.
이번에 나왔죠.
하고 했잖아. 어, 속도 빨리 해야 된다. 이번에 나왔죠.
자, 두 번째는 어쨌든 대통령께서 어떤 말씀하시냐면 세금으로 집값 잡지 않겠다고 말했어요.
두 번째. 했어, 그거는.
말씀하셨어요.
네.
좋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세금으로 교정할 게 있어요.
어, 뭐예요?
뭐냐면 대한민국의 부동산 세금이 공정하고 공평하지 않아요.
부동산 세금이
부동산 세금이 왜요?
예. 공정한 세금은 세금 체계가 구축돼야 된다. 이거는 집값을 잡는다는 얘기하고 다른 거예요.
아, 이거 공정의 문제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네.
최근에 서울 성동구에 24평 아파트입니다.
24평.
크지 않아요.
예.
24평
24평 아파트를 13억 7천만 원에 매각했어요.
어.
13억이 매각.
그런데 3년 전에 이 집이 15억 5천만 원에 산 집이에요.
어.
15.
그래서 3년 동안 7억 2천만 원의 수익을 냈습니다.
응?
15억에 샀다면서요.
3년 동안.
15억에 샀는데.
아니 11억 5천.
아, 11억.
아, 진짜.
죄송합니다.
다시!
다시.
자.
24억 아파트를 다시.
자, 24평 아파트.
24평 아파트를.
24억 아닙니다.
24평 아파트를 <laughs> 언제?
자, 3년 전에 11억 5천에 샀어.
3년 전에 11억에 샀어. 11억 5천에 샀어.
근데 최근에 18억 7천만 원에 팔았어요.
8억.
18억 7천. 왜 이렇게 갑자기 막
<laughs> 내가 봤을 때 둘 다 흥분했어 지금. 자, 조금 진정하시고.
24억 아니고.
다시 한다.
다시 처음부터 다시요.
24평 아파트인데 3년 전에 11억 5천만 원에 샀어요.
24평 아파트인데 샀어.
3년이 지나서 어제 18억 8억 7천에 팔았어요.
8억 7천에 팔았어요. 근데 이거 살 때 대출을 50% 받아서 내 돈을 5억 7천만 원 들어갔어.
살 때.
네, 살 때.
근데 5억 7천만 원, 그래서 수익이 얼마 났냐면 3년 동안 7억 2천만 원 났어요.
자,
네, 7억 2천.
그래서 내 돈 대비해서 수익률은 125%예요.
와.
2억 5천.
그런데 이분이 팔아서 다른 데 갈아타게 했어.
네. 네.
그런데 놀랄만하게 3년 동안 수익이 7억 2천만 원 냈는데 양도세 소득세가 8천만 원 나옵니다.
네, 8천.
양도소득세 8천.
11% 세금을 내요.
네. 11%.
이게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나라에서 똑같이 이렇게 최욱님이 여기 일해서 3년 동안 7억을 벌잖아요. 그러면 20% 이상을 내야 돼요.
에?
세금을.
네.
아, 내 몸을 움직여갖고 노동을 해서 번 돈은 세금을 더 내?
네.
가만히 앉아갖고 누워서 집에 누워갖고 <laughs> 코딱지파고 하면은 집값 오르는 거는 세금을 덜 내?
공정하지 않죠.
오.
공정하지 않은 게 아니라 나는 지금부터 집회 나갈라오.
<laughs> 아, 갑자기 이민군이 돼서
와, 나 지금부터 집회 나갈라오.
나갈라고.
<laughs> 공정하지 않죠.
웃을 일 아닙니다.
예.
누가 대한민국에서 뭐가 유행이냐면요. 회사 그만두고 그냥 부동산 투자하러 다니는 게 유행이에요.
그거는 건강한 사회 아닙니다.
그렇지.
저는 세금으로 집값 잡으라는 말 하지 않겠습니다.
네.
대신 공평하고 공정한 세금 체제는 이루어져야 돼요.
그렇지.
대한민국의 부동산 세금이 너무 낮아요.
그러네.
진짜 그러네.
그러다 보니까 계속 팔고 이익 봐서 또 부동산 사고 또 부동산 투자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
이거는 교정돼야 된다.
와, 이 노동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사회야. 어떻게 보니 나는 이거 처음 알았네, 이런 사회인지.
대한민국 계속 그래왔어요. 이거는 개혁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세금으로 집값을 잡겠다는 게 아니라 공평한 과세가 이루어져야 된다.
와. 그렇지. 공평하게 과세하자는 거지.
아니면 근로소득세를 낮춰주든지.
그래, 맞아.
아, 그럼 또 재정이 어려워지니까 뭐 내가 그것까지 모르겠는데
차라리.
좋습니다. 그럼 일거양.
솔직하게 말하면 노동에 붙는 세금보다 부동산에 붙는 세금이 솔직하게 말하면 더 높아야지.
그렇죠.
근데 오히려 더 낮아?
그렇습니다.
이거를 그냥 지켜만 보고 있었다?
예.
이광수 나가. <laughs> 보고 싶지도 않아. 이거를 지켜만 봐왔어 여태?
보고 싶지도 않아.
와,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않나 진짜?
그렇죠.
일단 이거 필요합니다.
와.
이게 이제는 우리가 논의돼야 될 가장 중요한 문제예요.
아, 그러네.
대한민국에서. 예.
와, 중요한 부분이네.
사실은 이게 해결되면 누가 부동산 투자하려고 투기하려고 그렇게 막 나서겠습니까?
할 사람은 하라 그러고.
할 사람은 해요. 그냥 놔버려 둬. 대신 세금 내야죠.
나도 세금 내면 되고.
일하는 만큼.
그럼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저는 과세가 뭐 이게 뭐 징벌적 과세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와. 징벌이 아니잖아. 그러면 징벌적 노동이냐? 무슨 그런 말을 하고 있어.
좋아요. 그 표현.
아니 뭐 만담이야 뭐야? <laughs> 둘이서 짜고 온 거야 뭐야?
그 표현 좋아.
징벌적 노동이냐?
저 20년.
징벌적 과세라고 얘기하는 사람 할 때마다 맞대응을 가져야 돼. 그러면 징벌적 노동이냐?
아, 좋다. 너무 좋다.
요걸로 가져야지.
역시.
강제징용이냐? 이거 가져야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강제 노동이냐?
뭐 하냐? <laughs> 둘이 뭐 하냐?
사실
웃을 일 아닙니다. 웃지 마세요.
예.
뭘 보고 웃어요.
제가 오늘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솔직히.
기분이.
저는 말은 못했지만 좀 실망했었거든.
솔직히 좋아. 그동안에. 왜냐? 자, 이광수가 누굽니까? 이광수는 솔직히 매불쇼에서 행여나 정치적인 얘기할 때 본인이 정치적으로 느껴질까 봐 굉장히 조심했던 사람. 왜냐? 본인은 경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해.
음.
네.
근데 행여나 나를 정치적으로 누군가가 볼까 봐 조심했던 사람이야.
음.
근데 지난번 대선 국면에 자기 얼굴을 딱 드러내고 무대에 올라서 이재명 후보를 지지 선언을 했어.
어.
엄청난 결단이었어.
네.
그런데 이 부동산이 폭등하면서 이걸 보면서 와, 이거 이대로 가면 이 정부 끝난다 해서 너무나 화가 났던 거야. 솔직히 실망했잖아.
말 못했죠.
말 못했지.
아.
근데 또 하나 있어요. 제가 아시잖아요. 제가 회사도 그만두고 이 바닥에 나선 게 가장
맞아요.
음.
큰 목적이 있었다고요.
네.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정말 안정.
음.
그래서 제가 매불쇼도 다 계속 얘기하고 한 거예요.
예, 맞아.
맞아, 맞아.
제가 왜 억대 연봉 받다가 왜 나와서 이렇게 돈도 못 벌고 있겠습니까?
아.
아,
그런데 진짜 좋은 세상이 열린 거잖아요. 근데
음.
그렇지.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그렇지. 그때마다 내가 옆에서 야, 2주 됐다, 2주.
잠이 안 와.
닥쳐! 이렇게 한 거야. 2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폭등하고 있는데.
그렇지.
예, 근데
그리고 나는 이건 하나 얘기하고 싶어요. 지금 댓글에 지난번부터 이광수 너가 부동산 내려간다고 했잖아.
뭐요?
네가 뭘 알아. 지금 다 틀렸잖아 하는데 맞아요.
가만히 있었으면 내려갔을 거예요.
음.
근데 윤석열이가 계속 부양시켰다니까.
오히려.
그 얘기를 쏙 빼고 해 얘네들이. 아이고 진짜 나 아니면 이걸 누가.
없죠. <laughs> 나 울 것 같아.
아, 울 것 같아.
근데 오늘 너무 좋으신 거야.
나 최양님 진짜 너무 감동이야.
아.
그러니까 이게 사석에서 만나면 되게 그러니까 안 친절한데 방송에서는 친절한 것 같아.
음.
<laughs> 되게 우애죠. 그래서 저는 사적으로 안 만나고 여기 매불쇼에서 만나고 싶어요.
예. 지금 만끽하셔야 돼요. 이 최욱 씨의 따뜻함.
아, 오늘 여러 가지로 감동받고 제가 갑니다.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진짜. 그래서 아까 형평에 맞는 공정한 과세 정책은 내가 다시 한번 경고한다는 말씀입니다.
좋습니다.
맞죠?
예. 그래서 이거 체계 만들어야 된다.
촉구합니다.
그럼 우리나라 진짜 부동산 시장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아이들이 이 부동산 가격 어떻게 지탱합니까?
맞아요.
못해.
맞아.
못해요.
못해.
그러기 위해서 그런 세상을 만들려면 저는 일단 그 공평한 과세, 공정한 과세 여기까지도 한 발자국 더 나가야 된다. 그럼 이재명 정부가, 저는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킨 첫 진보 정권,
와.
아.
이 타이틀을 이재명 정부가 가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나 너무 좋다.
와.
자신감을 가지세요.
자신감을 가져라.
맞아.
집값을 잡겠다 이런 게 아니라 진보 정부 중에서 유일하게 한국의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킨 그거요.
안정이야, 안정. 네.
그거 할 수 있다.
음.
예.
아, 이게 진짜 너무 저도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제 친동생이 서울에서 회사 다니는데 집값을 보고 이거는 내가 여기서 10년, 20년 해도 안 된다 해서 지금 광주 내려간다 그랬거든.
네. 절대 안 돼, 절대. 절대 안 돼.
서울 생활 포기하고 내려간다 그랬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집값을 내려줘야지. 계속 빚내라고 기회 주는 게 기회냐?
그러니까 예.
바닷물이지.
바닷물이, 아, 좋았어요. 바닷물.
계속 써먹어요.
아, 다행.
아니, 써먹는 게 아니라 훌륭합니다.
아, 좋습니다.
맞아요.
너무 좋습니다.
음.
정말 세상은 바뀌었고요. 효능감을 우리가 느끼고 여기서 희망을 봅니다.
음. 맞습니다.
여기서 하나 더 얹겠습니다.
뭐죠?
상법 개정 빨리 하라 이거야.
아,
아.
민주당 지금 뭐 눈치 봅니까?
맞아요.
상법 개정 하겠죠?
합니다. 합니다.
합니까?
예, 합니다. 예.
좋습니다.
제가 어제도 그것도 좀 이렇게 하고 그랬어요.
아, 그랬어요?
예.
네, 고맙습니다. 와, 이 진짜 눈물 난다.
예.
네.
너무 기쁨의 눈물, 감동의 눈물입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아, 고맙습니다.
예, 대한민국 화이팅!
지금까지 대한민국 화이팅!
예.
이광수 화이팅!
아니요, 저는 괜찮아요.
대한민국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아, 너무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대한민국 살리는 이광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